신서울, 저희 힘으로 지켜야 해요. 애쉬와 더스트가 아파트 단지 내부로 향했어요. 목적은 서지수님이 분명해요. 만일 교전 상황이라도 발생한다면 혼란에 빠진 서지수님이 패배할지도.
그럴 일은 없어. 알파퀸이 진리가 없다고. 나도 나가서 가세를 하겠어. 그러면 더더욱 진리가 없어지겠지.
네, 하지만 조심하세요. 애쉬와 더스트도 그렇지만 서지수님이 또 당신을 공격할지 모르니까요.
그런 일은 제발 없었으면 좋겠군. 제대로 맞으면 즉사할 테니까. 그때가 되면 내 남은 휴가는 당신이 가져가줘.
싫어요. 안 가져갈 거예요. 그러니까 꼭 살아서 돌아오세요.
당신한테 그런 말까지 들었으니 어쩔 수 없군. 알았어. 살아서 돌아오지.
뭐야, 너까지 온 거야?
이봐, 괜찮은 거야?
이런, 방해꾼이 왔군.
미안하지만 볼프, 우린 지금 바빠. 가서 혼자 놀고 있어.
그럴 수는 없지. 선배가 위기에 처해 있으니까.
선배? 위기? <laughs> 아직도 아무것도 모르는군.
아무것도 모른대요.
여기 있는 이 여자는 네 선배가 아니야. 이 여자는
닥쳐! 그 이상 짓거리면!
어, 무서워라. 왜 말 못하게 하는 거야?
이야기는 때가 되면 내 입으로 말할 거야. 너흰 꺼져! 꼴도 보기 싫으니까!
마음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한 거야? 어쩔 수 없군. 그럼 시간을 좀 더 주지.
하지만 아무리 고민해도 답은 뻔할 거야. 넌 우리와 함께 가야 해. 그것 말고 선택지는 없어.
꺼지라고 했을 텐데.
그러지. 사라져 주겠어.
하지만 조만간 다시 올 거야. 그때는 얌전히 우리 친구가 되라고.
아직도 답이 안 나온 건가?
절반은 나왔어. 여기는 내가 태어나고 자란 곳. 일부러 내가 살던 방에까지 가봤지. 하지만 내 마음은 움직이지 않았어. 역시 난 알파퀸이 아닌 거야. 그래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가보고 싶은 곳이 있어.
그게 어디지?
신강고등학교. 오고 싶으면 와도 돼. 하지만 방해하진 말아줘. 내가 결론을 낼 때까지는.